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도 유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고이 장문 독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어딨냐면 네, 바로 순서에 있습니다. 우리가 순서를 맞추시면서요. 사십사 번 지칭 문제, 사십오 번 내용 일치 문제 모두 풀어나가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사십오 번을 먼저 읽어본 다음에 이 문제를 읽는 게 훨씬 편한데요. 왜 그런지 한번 봐봅시다. 자, 사십오 번을 보면요. 위글의 필자의 내용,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골라야 돼요. 않는 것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딱 하나만 틀렸다. 나머지 네 개는 네, 맞는 내용이고 앞에 나올 글을 한글로 미리 해석해 주는 부분이 되겠어요. 자, 이 부분을 미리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신다면요. 조금 더 수월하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네, 다 읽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A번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A번 보시면요. I was running late. 자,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나는 늦었어요. 내 아내는요. 아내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죠. 이라는 아내는요. And I, 내 아내와 나는요. Had agreed. 미리 약속을 정했죠. 만나기로요. 어디에서? 레스토랑에서요. 어, 몇 시에? 일곱 시에요. 그리고요. It was already half past. 반이 지났다. 무슨 얘기입니까? 네, 일곱 시 반을 이미 지난 상황입니다. I had a good excuse. 아, 나 좋은 변명이 하나 있는데요. 클라이언트 미팅이요. Had run over. 자, run over 너무 지나치게 달려갔다. 무슨 뜻이에요? 네, 오래 진행됐다. 즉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얘기죠. And I'd wasted no time. 나 시간을 전혀 낭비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어디서 아, 뭐 다른 노닥거리다가 그냥 천천히 오느라 늦은 게 아니라 어, 뭔가 일을 하다가 오는 거였는데요. 자, getting to the dinner. 그 저녁 식사에 갈 때 시간을 전혀 낭비하지 않았고요. Getting to the dinner 얼만큼 빨리 가고 있어요? As quickly as possible. 빠른, 가능한 한 빨리 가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getting to the dinner 이렇게 갑자기 ing 나오고요. 중간에 아무것도 없는 거 어떻게 생각해야겠어요? 네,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면서, 뭐뭐 하기 때문에, 혹은 뭐뭐 했던 반면에 뭐 이런 식으로 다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부분 넣으시면 되겠고요. 다음 봅시다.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어요. 어디에? 네, 그 식당에요. 나는요, 나의 사과를 했죠, 일단. 그 다음 나의 아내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I didn't mean to be late. 내가 늦으려고 한 게 아닌데 미안해 라고 했겠죠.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You never mean to be late. 너 늦으려고 한 건 아니잖아 라고 말하시네요. Oh, she was mad. 그녀는요, 화가 났어요. Sorry, 미안해요. I replied. 내가 다시 한번 반복했습니다. 아, 나 진짜 미안해 라고 했겠죠.
이것은 피할 수 없었어. 즉, 아, 내가 클라이언트 미팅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라고 계속 미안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I told her about the client meeting. 계속 말하고 있죠. Not only 바로 A, but also B 나와야겠죠. 뭐뭐 했을 뿐만 아니라 did my explanation not soothe her. 그녀를요 진정시킬 수 없었어요. 또한 it seemed to make things worse. 어떻게 한 것처럼 보여요? 아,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자, and 그리고요 started to make me angry. 나를 화나게 했어요. 아니, 내가 이렇게 사과를 열심히 하는데 어쩔 수 없었다고 했잖아 라고 했는데 왜 화를 내? 하니까 나도 화가 내가 나게 되겠죠. 자, 이거 M이라고 표시해 봅시다. 자, 여기까지는 내용이 다 이해되죠? 우리 서로 늦었고 싸웠어요. 괜찮죠? 자, 그럼 우리는 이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B번이 아니라 네, C번의 첫 번째 줄로 가야 됩니다. 보통 B번 순서 문제 마찬가지죠. 주어진 글 읽고 A, B, C 배열하기는 네, B, C 먼저. 그 다음에 주어진 글 읽고 B, C, D 배열하기는 네, B, C, D 중에 C, D 먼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줄 읽어보시면서 다음에 뭐가 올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먼저 C번 첫 번째 줄부터 봐봅시다. 자, C를 처음 보면요. As it turns out, 어떻게 밝혀졌어요? It is not the thought, 생각이 아니래요. That counts. Count 하면 점수를 얻다, 혹은 적절한, 혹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Matters가 되겠죠. 문제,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Or even the action that counts. 행동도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That's because Eleanor, 뭐예요? 부인이요. Doesn't experience. 아, 경험해보지 못했어. 누구를? My thought, 내 생각을 혹은 나의 액션을. 자, 이렇게 바로 아, 그녀가 나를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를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 우리 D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번 봐볼게요. 자, D번 several weeks later. 자, 몇 주 뒤에요. When I described the situation, 그 상황을 누구에게 설명했냐면 to a friend, 친구에게 설명했는데요. 그 친구 어떤 사람이에요? Who is a professor of 어디의 전문가? 가족 치료의 전문가인 이 사람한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요, 그가 웃었어요. You made a classic mistake. 너 아주 고전적인, 전통적인 실수를 했구나. As I did. 내가 했던 것처럼. 어, 여기 내가는 누구예요? K. 네, Ken Hardy겠죠. 답 요거 사 번, 사십사 번에 사 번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이게 맞다 생각하시면 그 뒤로는 네, 지칭추론 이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넘기시고요. 자, 이 사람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C에서 그러한 생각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음에 이거를 그 사람에게 말했다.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야 되니까요. 우리가 D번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뭘 해야겠어요? 네, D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신 다음에 끝에서 이어질 게 B인지 C인지만 고르신다면 네, 문제 금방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봐볼게요. 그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You are stuck in your perspective. 어디에 붙어 있어요? 어디에 고정돼 있죠? 네, 당신의 관점에 고정돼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You didn't mean to be late. 너 늦을 생각은 아니었지만, 아니었지, 아니었잖아. 그렇지만 that's not the point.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포인트는 뭐냐면요. And what's important in your communication. 너의 소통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당신이 어떻게 당신의 늦음을 늦음이 affected Eleanor, 당신의 부인에게 영향을 줬는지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너가 늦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너의 늦음이 너의 부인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알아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B번이 될까요? C번이 될까요? 그 다음에 오는 거 B번 첫 번째 줄만 읽어보면 답 나오겠어요. 야, 다른 말로 하자면요. 그가 의미 말했습니다. I was focused on my intention. 나의 의도에만 집중했어요. 반면에 나의 부인은요, was focused on 어디에 집중했어요? 결과에 집중했습니다. 자, 우리 내 친구인 켄이 말하는 게 뭐예요? 아, 그렇죠. 너의 의도, 너의 말, 너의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죠. 그 부인이 경험한 거, 결과에 대한 얘기가 되겠어요. 답은 D, B, C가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고요. 자, 우리 아까 여기 읽어봤으니까요. 필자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당연히 고를 수 있겠죠. 몇 번이에요? 네, 삼 번이겠죠. 행동의 결과에, 결과에만 집중해서 다툼이 일어났음을 깨달았어요. 그게 아니라 어디예요? 그렇죠. 나의 의도와 나의 사과, 나의 행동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음을 깨달았겠죠. 괜찮나요? 네, 그렇다면 우리 이렇게 풀어보니까 C번, B번 많이 읽어보지 않고도 문제 풀 수 있는 걸 알겠죠? 우리 시험 시간에도요, 항상 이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 문제 빨리 푸시고요. 정확하게 풀어내신 다음에 앞에 빈칸 혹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더 풀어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이게 어려운데요 하시면요. 조금 더 연습을 하시고 독해를 처음부터 하시면서 단어 정리, 해석 정리 꼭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순서 문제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친구들이 항상 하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건데 그게 아니라 아, 읽지 않고도 퍼즐 맞추듯 잘 맞춰 나갈 수 있는 연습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우리 다음 문제에서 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